슈? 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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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봐. 시안이 잡을 수 있나? 잡아봐. 어디 잡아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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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잡아봐. 시안이가 수건 잡아요. <laughs> 시안아, 슈. 슈. 이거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시안아, 뭐 하는 거야? 삐죽거렸다가 웃었다가. 어? 뭐야, 핸드폰 멍이야?
슈?
슈? <laughs> 슈? 시안아, 이거 잡아봐. <laughs> 슈? <laughs> 슈? 옳지, 잡으러 와봐. 슈? <laughs> 슈? 수건이 털어. 털려, 털려, 털려.
슈?
슈? 하고. 슈. 오, 잡으러 온다. 시안이가 잡을 것 같아. 도망가야지. <laughs> 도망가야지. 시안이가 잡으러 온다. 도망가야지. 어? 시안이가 잡았어요. 이제 또 입으로 들어가야 되나? 이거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출렁출렁 출렁출렁. 수건이 출렁출렁 출렁. 저기 뭐야, 이거 뭐지? 줄넘기인가? 줄넘기. 잘 잡아, 시안아. 줄넘기 하자. 아니야. 눈물 좀 봐. 세상에. 어휴.
야, 너 웃긴다. 응?
아니, 표정이 되게 다양하네.
어.
<laughs>